참 예수님, 예수님과의 산책, 오늘은 친구를 위해서 목숨을 버린 막시밀리안 마리아 콜베 신부님에, 신부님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콜베 신부님은 폴란드 출신의 Catholic 사제이며 순교자입니다. 폴란드인으로 드물게 성인품에 오른 사람입니다. 꼰벤뚜알 성 프란치스코 수도의 그 수도 사제로서 Catholic 그리고 성공회 또 루터교회에서 성인으로 추대를 받고 있으며, 축일은 어, 얼마 있으면 오는 팔월 십사일 광복절 전날 팔월 십사일이 축일입니다. 기자, 정치범, 아마추어, 무신사들의 그 수호성인이고, 또 약물 중독자, 가족, 낙태 근절 운동의 그 수호성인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특이하게 미디어를 위해서 활용하는 그런 그 선교의 또 수호성인이기도 합니다. 콜베 신부님은 나치 독일 치하에서 수천 명의 유대인을 숨겨주었다가 아우슈비츠 수용소에 수용이 되었, 되었고, 그곳에서 다른 사람을 대신해서 자신이 죽기를 자청을 해서 순교를 하게 됩니다. 아우슈비츠 수용소는 제이 차 세계대전 기간 중 독일 나치에 의해 폴란드가 점령됐을 때 유대인의 약 구십 퍼센트에 달하는 백십만 명 이상의 남자, 여자, 어린이들이 나치에 의해서 목숨을 잃거나 살해당했던 집중적인 대학살 수용소로 악명이 높은 곳입니다. 지난 천구백삼십구 년 독일이 폴란드를 침공할 때 그 당시에 콜베 신부는 동료 수사들과 함께 유대인 이천 명을 포함한 폴란드 난민 삼천 명에게 그들의 수용소를 은신처로 제공했는데, 이것을 이유로 해서 나치는 천구백사십일 년 해당 수도원을 폐쇄를 하고 콜베 신부와 네 명의 동료들을 아우슈비츠라는 죽음의 수용소로 이송시켜서 다른 수감자들과 함께 노역토록 이렇게 조치를 했습니다. 콜베 신부는 천팔백구십사 년 일월 구일 폴란드 우치카의 주에 위치한 드둔스카 볼라라는 소도시에서 신심 깊은 부모님 아래에서 둘째 아들로 라이몬도라는 세례명으로 태어나게 됩니다.
십 대 초반의 어린 시절 꿈속에서 성모 마리아를 만나는 체험을 했다고 전해지는데, 당시 성모 마리아께서는 어린 콜베에게 흰색, 빨간색 등 두 개의 왕관을 들고 어느 것을 원하느냐 이렇게 물었다고 합니다. 그때 콜베는 둘 다요 하고 대답했으며, 이에 성모 마리아는 미소를 띠면서 떠났다고 이렇게 어린 시절의 이야기를 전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흰색과 빨간색의 왕관은 각각 수도자로서의 순결함 그리고 순교의 희생을 상징하는 것이, 것이고, 이는 본인의 미래를 암시하는 동시에 그것을 주저없이 받아들였음을 뜻한다고 이렇게 오늘날 해석하고 있습니다. 열여섯 살 때인 천구백십 년 형 프란체스코와 함께 꼰벤투알 성 프란치스코 수도회에 입회하면서 막시미아노라는 수도명을 택했는데, 그리고 천구백십일 년 첫 서원을 하게 됩니다. 천구백십사 년 로마에 유학을 가서 종신서원을 하고 성모 마리아에 대한 자신의 신심을 표현하고자 막시밀리아노라는 수도명에 마리아를 더 첨부하게 됩니다. 천구백십이 년 로마 대학에서 철학, 신학, 수학, 그리고 물리학 등을 공부했으며 천구백십오 년 이탈리아 로마의 신학교인 교황청 설립 그레고리오 대학교에서 철학박사 학위를 받게 됩니다. 이 무렵 프리메이슨이 더욱 대담해지고 난폭해져서 루치페리 성 미카엘을 짓, 짓밟는 풍자화를 검은 바탁에 그린 깃발을 바티칸의 창문 앞에까지 에, 걸게 되었고, 교황을 치욕적이고 또 모욕하는 그런 무수한 선전문들을 사람들에게 배포하고 있었습니다. 이를 목격한 콜베 신부는 가톨릭 교회의 적대자, 특히 프리메이슨 회원들과 맞서 싸우고 그들을 개심시키는 것을 목표로 하는 단체를 조직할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십칠 년 시월 십육일 로마 콘벤투알 프란치스코 수도원에서 육 명의 동료 수사들과 원죄 없으신 성모 기사회라는 단체를 조직하고 소책자와 월간지를 출판하여 프리메이슨의 주장에 대해서 반박을 하는 그런 일들을 했습니다. 이때 콜베 수사와 동, 그의 동료 수사들은 교리문답과 짧은 기도 소책자, 그리고 이십사만 부의 일간지, 백만 부수가 넘는 월간지를 출간하였기에 이것이 오늘날 언론인의 수호성인이라고 부르는 그런 근거가 됐습니다. 천구백십팔 년 사월 이십팔일 콜베 신부는 사제서품을 받았고 이듬해인 천구백십구 년 폴란드로 귀국하게 됩니다. 귀국 직후 크라쿠프의 프란치스코회 신학교에서 교회사를 강의를 하기 시작했고 라디오 방송국과 출판사업에 참여하여 언론인으로서도 활동을 했습니다. 천구백삼십 년 동양선교를 위하여 일본을, 일본으로 파견돼서 육 년간 일본에 머물렀는데, 이때 일본에 가는 도중에 우리 한반도 조선에도 잠깐 들렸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폴란드로 귀국한 후에 니에포칼라누프 수도원의 원장이 됩니다. 그리고 천구백삼십구 년 폴란드가 나치 독일에 점령돼서 콜베 신부의 활동은 중단되거나 그때부터 축소가 됩니다. 그럼에도 콜베 신부는 니에포칼라누프 수도원에 유대인을 포함한 전쟁 난민들을 숨겨주는 등 인도주의적 활동은 계속 이어나갔습니다. 천구백사십일 년 이월 십칠일 콜베 신부는 다른 사명의 신부와 함께 게슈타포에게 체포가 됩니다. 당시 나치는 유대인뿐만 아니라 폴란드 유력 인물도 체포의 대상으로 하고 검거를 하고 있었습니다. 고소장은 네포칼라누프 수도원에서 퇴, 퇴회한 전 수도자의 명의로 고소장이 제출된 것이었는데, 그 고소인은 독일어를 전혀 모른다고 합니다. 그런데 고소장은 독일어로 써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고소장은 게슈타포가 위조를 해서 독일어로 써져 있었고, 그 퇴임한 전 수도사는 강압을 받아서 억지로 사인만 한 것으로 이렇게 판명이 됐습니다. 천구백사십일 년 칠월 말 아우슈비츠 수용소에서 탈주자가 나오자 수용소 지휘관 칼 프리츠는 탈주자가 속한 십사 에이동 그 부록 사람들 중에서 열 명을 무작위로 골라서 그들을 지하 감옥에 가두고 아사형, 그 굶어 죽는 형에 처할 것을 명령을 합니다. 이 열 명 가운데 폴란드군 중사였던 프란치세크 가, 가요브니체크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는 내 아내, 내 아들, 그리고 그들은 어떻게 될까 내가 죽으면, 이렇게 하면서 울부짖으면서 통곡을 했습니다. 그러자 콜베 신부는 더 이상 못 보겠다며 모자를 벗고 조용히 앞으로 나가, 나가서 지휘관에게 나는 가톨릭 신부요, 또 가요브니체크에게는 아내와 아들이, 아내와 아이가 있기 때문에 내가 대신 처형을 받겠습니다 하고 자청하고 나섰고, 지휘관은 이를 승낙을 했습니다. 그래서 콜베 신부와 아홉 명의 죄수가 지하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일반적으로 아사형으로 처해지면 굶주림과 갈증으로 정신착란 상태에 빠져서 죽게 되는 것이 보통인데, 콜베 신부는 의연하게 다른 포로들에게 우리는 곧 천국에 있게 될 것입니다 라고 격려하고 기도하면서 갇힌 사람들에게 용기를 부추겼다고 이렇게 전해지고 있습니다. 음식도 물도 주지, 주어지지 않은 채 이, 삼 주의 시간이 지났지만 콜베 신부와 다른 삼 명은 여전히 살아있었기에 천구백사십일 년 팔월 십사일 나치는 병원 잡부로 일하는 범죄자를 시켜서 독약인 페놀을 주사해서 그들 모두를 살해하는 만행을 저질렀습니다.
그리하여 콜베 신부는 천구백사십일 년 팔월 십사일 열두 시 삼십 분 향년 사십칠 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나게 되며, 그 시신은 그 다음 날이자 성모성천 대축일인 팔월 십오일에 아우슈비츠 수용소 내에 있는 한 화장장에서 시체가 소각이 됩니다. 생전에 성모성천 대축일에 죽고 싶다 이렇게 입버릇처럼 말해왔는데 그 소원이 순교자로서 이루어진 그런 결과가 되겠습니다. 성경 요한복음 십오 장 십삼 절에 친구들을 위하여 목숨을 내놓는 것보다 더 큰 사랑은 없다, 이렇게 그리스도의 말씀이 있는데 이 말씀을 그대로 실천한 사람으로 콜베 신부를 지칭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 이후에는 천구백구십오 년 콜베 신부가 세운 네포카라노프 수도원에 묻히게 됩니다. 지금도 거기에 묻혀 있습니다. 천구백칠십일 년 시월 십일에 바오로 육 세에 의해서 콜베 신부는 시복이 되었고, 천구백팔십이 년 시월 십일 성 요한 바오로 이 세 교황에 의해서 순교자로 선언되어서 시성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성 요한 바오로 이 세 교황은 콜베 신부를 고난으로 가득 찬 우리 세계의 수호자, 수호자다 이렇게 선포를 했습니다. 콜베 신부가 시복 시성된 계기는 천구백사십팔 년 칠월 창자 결핵을 앓던 안젤라 테스토니와 경화증을 앓던 프랜시스 라이너가 콜베 신부에게 전구를 청하면서 기도를 했는데 그 병이 말끔히 치유된 일이 있습니다. 이것을 기적으로 입증되었기 때문에 콜베 신부가 시성이 되게 되었습니다. 콜베 신부가 목숨을 구해준 가요버니 체크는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이십오일까지 아우슈비츠와 다른 캠프에서 수용되어 있었는데 이 차 대전이 끝나고 연합군에 의해서 해방되어서 살아남아서 천구백구십오 년 삼월 십삼일 구십사 세 때 운명을 했습니다. 그리고 살아있는 동안에 콜베 신부의 사랑과 영웅적인 행동이, 행동이 알려지도록 세계 각지를 다니면서 강연을 했고 시복식과 시성식에도 콜베 신부를 기리면서 참석을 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삼십 년 일본으로 가기 전에 부산에서 들린 콜베 신부는 부산에 들린 적이 있었는데 이에 대해서 콜베 신부가 자기 동생에게 편지를 남겼는데 그 편지에 우리나라에 대한 간단한 언급이 있어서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한국은 내가 전혀 모르는 나라였다. 한국은 그, 그 경치를 구경하고 또 구경하여도 싫증이 나지 않는 아름다운 나라였다. 부산은 한국의 마지막 기착지였다. 여기서 놀라운 일을 알게 됐다. 기차를 내려 배에 오르기 전에 네 시간이나 자유로운 시간이 있어서 미사를 드리고 싶었으나 성당이 어디 있는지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다. 어떤 순경이 한국의 성당은 세 개밖에 없고 에, 부산에는 프로테스탄트 교회가 여섯 개 있다는 것을 알려주었다. 원죄 없으신 성모님께서는 이렇게 아름다운 나라를 다스릴 것이며 거룩한 당신 아들의 나라를 이곳에 세울 것이다.
어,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콜베 성인을 직접 만나서 가르침을 받은 한국인 사제도 있습니다. 오기순, 오기순 신부님인데 일제치하에서 신학생으로 일본 유학생을 하던 중에 나가사키에서 활동 중인 콜베 신부님을 만나 콜베 신부로부터 철학교육을 받게 됩니다. 오 신부님은 천구백사십일 년 일본에서 사제서품을 받았고 광복 후 서울대신학교에서 철학교수로 활동을 하다가 만년에는 정규교구 소속 사제로 활동을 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구십삼 년 선종을 한 이런 분입니다. 그리고 이천십칠 년 콜베 신부의 생애를 다룬 다큐멘터리 드라마 형식의 영화가 모국 폴란드에서 두 개의 왕관, Two Crowns라는 제목으로 제작되었는데, 이 제목은 그의 어린 시절에 성모 마리아와의 일화, 아까 말씀드린 그 일화에서 유래된 것이라고 합니다. 예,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